안녕하십니까. 황당한 진짜 북한이야기 황진이의 최성국입니다. 오늘은 새로 오신 분을 모셨습니다. 예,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남도 북청에서 온 한유미라고 합니다. 탈북한 지는 10년 되지만 조금만 말을 더 하면은 엊그제 탈북한 것 같은 아주 <laughs> 네, 솔직당당한 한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난의 행군입니다.
네.
예, 고난의 행군.
벌써부터 어렵네요.
어려워.
<laughs>
아마 한 탈북자들 중에 상당한 대대적으로 탈북이 시작된 데가 아마 고난의 행군 때부터일 거예요.
그렇죠. 저도 그때쯤에 탈북을 했으니까요.
그때쯤에.
<laughs> 네.
왜 탈북했어요?
저는 원래는 조금 아버지가 좀 장사를 하셔가지고 조금은 잘 살았다. 나름대로 거기서 잘 살았다 했는데 아버지가 딱 돌아가시면서 아주 그냥 펄싹 망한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나름대로 또 열심히 우리 집안을 일으켜보자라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그렇죠.
원대한 뜻을 품고.
예. 중국으로 이제 도망을 한 거죠. 네.
지금 고난의 행군 이야기를 하는데 북한의 고난의 행군 이야기인데 지금 중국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중국과 고난의 행군은 뭔가 연관성이 많네요, 지금.
네. 그렇죠. 연관, 그렇죠. 네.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은요, 고난의 행군이니까 북한에서는 뭔가 나는 게 없으니까 무조건 중국으로 도강하든지 밀수를 하든지 원래 그렇게밖에 살 수가 없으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중국으로 가서 돈을 벌어서 이제 집안을 일으켜보자라고 탈북을 하게 된 거죠.
아니, 공감하는 게 저랑 너무 너무 비슷해서 저희도 잘 살다가 좀 망한 케이스거든요.
네. 네. 아, 진짜. 응, 응.
망해가지고 제가 학교를 졸업해서 나 중국 가서 돈을 벌 거야 이 생각을 하고 저도 <laughs> 졸업하자마자 중국에 갔었거든요.
맞아, 맞아. 응. 응, 응, 응,
너무 비슷해서.
근데 두 분은 진짜 엄청 깡단이 그래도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북한 사람들이 아무리 뭔가 이렇게 생활력이 강하고 막 이래도 그렇게 막 북한 체제에 그렇게 세뇌를 당하다가 국경을 넘는다는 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국경을 넘는다는 건
어,
그것도 그때 나이가 다 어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때 고난의 행군 때 워낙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민반 회의를 북한에서 많이 하잖아요.
응, 민반에.
그래서 이민반회에서 요즘 중국 놈들이 와가지고
사람 팔아먹고.
피 빨고, 피 빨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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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 팔아먹고 북한 여자는 인신매매하고 피 뽑아갖고 돼지처럼 키우다 살쪄갖고 죽인다.
맞아.
그래갖고 진짜 무서웠거든요.
맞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밀수를 하셨어요. 그래서 보는 게 아, 아버지가 중국 갔다 오면은 돈을 가지고 오니까 아, 나도 언젠가는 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항상 자리 잡혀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중국 가면 돈을 벌어오니까 저도 무작정 중국으로 가겠다고 했죠. 근데 무작정 중국으로 누가 데릴 거예요? 브로커들도 돈을 받고 데리고 가니까. 그래서 저는 아, 나는 이제 성인이니까 그냥 나를 그러면 팔아라. 팔다가 나 도망 오면 되니까 이런 생각으로 팔면 돈이 생기니까.
음,
그래서 팔아라고 해가지고 그 브로커랑 이렇게 다른 분들을 해가지고 넘어갔어요, 중국으로.
음.
그랬는데 한 명 그 집에 몇 명 있었는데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 자기 살 길을 찾아서 가는데 저는 안 되는 거예요. 즉 거기서 한 달 있었는데.
잠시만, 잠시만. 그러니까 팔려 가니까 북한 사람이 북한 사람을 모아갖고 중국에 파니까 그 사람은 얼마 받았는지는 모르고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마다 다르죠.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좀 가격이 떨어지고 정말 예쁘고 어린 사람들은 천차만별 그 사람보다 네다섯 배 가격이 되는 분들도 있고 다
어, 이쁘면은 그렇겠죠.
제일 비싼 게 얼마예요?
좀 다르죠. 그때 당시 제일 비싼 게 중국 돈으로 16,000원이었어요.
아.
네.
10년 전이에요?
그렇죠. 10년 전이 되죠, 이제는.
그 작은 돈은 아닌 것 같아.
16,000원이면 한국 돈?
10년 전이면은.
중국 돈으로는 작은 돈이 아니죠.
그죠? 10년 전이면은.
그때 당시에 십몇 년 전에 중국에서 한 달에 수입이 1,500원 정도 됐거든요. 식당 같은 데서 일하면. 그러니까 15,000원 정도면
음.
거의.
작은 돈이 아니고 그 돈이 북한으로 나가면 더 큰 돈이 되는 거죠.
그죠?
그 평균 가격은?
평균 가격은 7, 8천 원 정도. 중국 돈으로 그때 그렇게
음,
야, 그러니까 북한 사람한테서 팔려가지고, 그러니까 북한 사람은 중국에 대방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파는 거겠고, 그러면 그쪽에 가서 팔려 나가는 가격이 그거다 이거 아니에요?
했어요. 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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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데 북한의 브로커가 가지고 가기는 7, 800원에서 1,000원 정도. 사람마다 그렇죠.
한 사람당.
그렇죠. 근데 사람마다 또 좀 다르지만 보통 한 800원에서 1,000원 정도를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을 했죠.
음,
아, 이 사람이 나는 또 젊으니까 나름대로 젊으니까 이 사람이 나 800원에서 1,000원 받겠구나.
음.
그러면 우리 집에 못 가도 반은 나는 얘기를 했어요. 나를 팔아라. 파는 대신 반은 우리 집에 주고 반은 네가 써라.
아,
이렇게 얘기가 된 상태인데 이 사람은 나를 데리고 갔는데 못 판 거예요. 나도 팔리고 싶었고. 근데 예, 왜냐면 나는 빨리 돈을 해가지고 우리 집에 보내야 되겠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 몸을 희생한 거죠. 그 가족을 위해서. 그랬는데 제가 너무 왜소하다 보니까 그때 몸무게가 30kg였어요.
아이고.
그때 18살인데, 그러니까 저는 18살이라고 하는데 중국 쪽에서는 거짓말이다. 너는 13살이다. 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팔려가지 못했어요, 저는.
너무 어려서.
음, 예, 그때는 그게 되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돈을 일단 못 버니까 집에 빨리 나는 주고 줘야 되는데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다행이죠. 그때.
야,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만약 팔려 간다고 합시다. 팔려가면 그 돈을 팔린 본인은 그 돈을 받을 수.
없죠. 무슨 생뚱맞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진짜.
근데 어떻게
어머, <laughs> 어찌 왜
아, 어째 그러?
행복한.
생뚱같은 소리? 아, 그 사람들이 우리를 시집 보내 그 사람들이 가지고 가는 건데 무슨 뭐 우리를 줘요 그거를.
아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렇죠. 잘못했어요.
안 그렇게 몰랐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가가지고 팔려가서 그다음부터 내가 거기서 생활을 하면서 가족한테 돈을 보낼 목적으로 한
응, 응.
그치?
그렇죠.
거죠.
저는 그런 게
돈을 벌어서.
어, 그쵸.
아니까, 그 룰을 아니까 그렇게 한 거고, 대부분 사람들은 룰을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모르고 팔려가는 사람들도 있고, 알면서도 팔려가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데려다 달라. 그리고 원래 좀 알던 사람이니까 반반하자. 그런 식으로 저는 했죠. 그렇게.
그러니까 알고 넘어간 거예요.
아,
그렇죠.
제가 아는 언니는 모르고 친구네 집에 놀러 갔었는데 국경지대였대요.
응.
거기서 야 오늘 우리 저기 시장 이렇게 좀 중국 물품도 많은데 시장 구경 가자 해가지고 그래서 차 타고 가니까 가자 해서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물을 주더래요.
응, 응, 응,
차 안에서. 그래서 그 물을 마셨는데 그다음부터 기억을 잃었대요.
응, 응, 응,
그리고 눈 떠보니까 뭔가 중국 물품이 이렇게 가득한 그런 집이더래요. 아 여긴 국경적이니까 좀 잘 사는 집인가 보다 했는데 거기가 중국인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이 고난의 행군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려워지니까 뭐라도 이제 장사의 길을 찾잖아요, 사람들이.
응,
그러니까 친구를 판 거예요, 그냥 그렇게.
응. 그러니까.
정말 엄청 막역한 친구였는데,
그러니까.
근데 고난의 행군 때 보면은 북한이 되게 못 살긴 했잖아요.
어,
근데 대신 국경 그 쪽은 지금처럼 그렇게 좀 심하진 않아. 좀 약간 허술했다 얘기를 해야 되나?
아
응, 응, 그렇죠.
예,
응, 경비가,
경비가
경비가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동네 언니도 진짜 친한 언니가 있는데
그렇죠.
몇 년도 몇 년도?
그 언니는 한국에 언제
아니, 경비가 호수를 할 때가 몇 년도?
그 90,
그러니까 고난의 행군 때,
90년도.
96년도, 96, 7년도 였어요.
네, 그 고난의 행군 때 그 언니는 집에 원성이 시집 가 김책 사람인데 원성이 시집 갔어요. 원성이 시집 가서 딱 고난의 행군 딱 들어가니까 못 살고 힘드니까 그 동네 남자랑 한 분 같이 도망을 갔는데 그 사람 참 몰라. 그때는 한국 가는 사람이 되게 드물었어요. 그래서 잘 몰랐어요.
어, 그치.
저는 중국 갔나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때는 한국 오는 루트도 되게 힘들었대. 막 수영해서 막 6개월 만에 오고 막 좀 그렇게 왔대요. 근데 대신에 중국하고 북한하고 중국 사이가 옛날처럼 지금처럼 그렇게 심하진 않았대요.
응, 응, 맞아요.
예, 그래도 좀 쉽게 갈 수 있을 만큼 대신 한국까지 오는 그 길이
음,
음,
어마어마 진짜 막 자기도 몸 어디 막 수영을 하네 죽고 싶었대요.
음,
진짜 그러니까 브로커 없이 그냥 오는 그냥 깡몸으로
음,
그치, 그치.
오니까 고난의 그때는.
음,
근데 그냥 진짜 힘들어지면서 한국 가는 그게 좀 약간 많이 좋아진 거지.
음,
아, 이렇게 팔려 간다 하면 더 시집 가는 거 있을 거고 그다음 어디 가요?
음, 음.
거의 다 시집 아니에요?
거의 다 시집이죠.
거의 다 시집 가고.
응, 응,
여자들은 거의 다 시집이죠.
아니 그리고 그런 것도 하더라고.
화상 채팅.
아, 술집
어,
그런 것도 하고.
같은.
어,
노래방에 팔려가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니까
어, 어, 어.
들었어요.
그런 거는 가격이 셀 거라고 아마 그런 데 가면.
그렇겠죠. 아무래도 조금 좀 셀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그건 처음 들어봤어요. 노래방 팔려가는 건.
제가 중국에 도착을 했을 때 그 심양에 있었어요. 민박집에 있는데 그게 이제 조선족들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하는 걸 들었었는데 여기 심양에 이렇게 노래방에 보면은 북한 여자애들도 있다.
음, 음,
그리고 꽃제비들도 있다.
음, 음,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저는 그때 그걸 알았었거든요.
음,
근데 북한 여자들이 저도 중국에 딱 왔을 때 저 안쪽에 가 있다가 말이 잘 안 통하니까 연변 쪽에 왔거든요.
음,
그쪽은 말이 통하잖아요. 그래서 왔는데 노래방에 보면은 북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노래, 네, 그러니까 술집에서 일하는 애들.
여자들이.
왜냐면 일단 신분이 없으니까 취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음,
취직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술집에 가서 주인하고 좀 친해지고 하면 주인들이 그래도 어쨌든 자기 돈을 벌어주니까 많이 커버해주고 많이 도와주고 해서 그래서 술집에서 일을 하는 친구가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아, 이게 그 <clears throat> 중국 쪽에 팔려나가고, 그러니까 고난의 기본은 고난의 행군 때문에
네네.
그죠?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분명 인신매매가 분명한데
네.
북송돼 가지고 잡혀 왔잖아요.
음,
그래서 교화소 3년을 했어.
음.
음.
교화소 끝나면 머리를 다 머리카락을 자르거든.
잘러.
음, 음,
교화소 들어갈 때 자르거든.
네.
도망가면 그냥 딱 보면
음, 맞아요.
음.
응,
티가 나게.
죄인이다 딱.
응, 응.
음.
근데 교화소에 끝나자마자 집도 안 오고 그 자리에서
네.
또 가.
<laughs> 다시 압록강을 건너가지고 어?
우리 이모가 그랬잖아요. 우리 이모가 그렇게 해서 왔어요.
아,
집도 거기서 나오자마자 거기서 2년 살고 그리고 바로 한국을 일주일 만에 한국으로 왔어요.
야,
집도 안 가고.
제가 아는 그 친구가 있는데 저랑 또래예요.
음,
그리고 같은 청진인데 한국에 와서 알게 됐죠. 근데 그 친구는 중국 도강을 하다가 잡혀갖고 5년을 살았어요.
음, 음,
이거 한국행으로 잡힌 아무튼
음.
음,
그래갖고 교화소에서 5년을 살았는데 그 북한의 그 전거리 교화소가 1년도 버티기가 힘들잖아요.
음, 음,
막 봄에는 사람 방목하고 막 저희 아버지도 거길 거쳐갖고 나오다 보니까 정말 사람 버티기 힘든 그런 곳이. 근데 거기서 5년을 이 친구가 버틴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출산까지 했어요. 그 친구가.
음,
음.
야, 넌 진짜 영웅이다. 근데 지금 막 이 척추랑 뭐 이런 쪽이 다 문제가 있어요. 그 친구가. 근데 자기가 5년을 버티면서도 나오자마자 다음날로 탈북을 하다가 또 잡힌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바깥 세상을 보고 나서는 이 사회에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죠. 한 번 맛보면
맞아요. 응, 응.
그래서 그 5년
벗어.
그래, 맞아.
그 지옥 같은 데서 살면서도 나오자마자 탈북하다 그대로 잡힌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난 죽었구나 생각을 했는데 정말 운 좋게 자기를 취조하러 나온 보이지더니 자기가 정말 어렸을 때 알던 오빠더래요.
음,
아,
음,
그래갖고 야, 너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고, 네 꼴이 왜 이렇게 됐냐고 그러면서 넌지시 하는 얘기가 너 다음에는 가면은 받아주지도 않고 반가워하지도 않는 중국에 가지 말고 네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곳에 가라 하면서 한국 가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래요.
어, 음.
보이지도 않니.
네. 그러면서 가가지고 그 방 막 이상한 이만갑 같은데 막 이런 데 나가지 말고 그 요즘 탈북 프로 이제 만나러
어,
아, 아,
갑니다가 있잖아요.
어,
그런 데 나가지 말고 해가지고 아, 뭐지? 이만갑 무슨 사람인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대요.
아, 아, 아,
근데 한국에 딱 들어오고 나서 요즘 작가들이 뭐야 하나에서 나온 친구들한테 바로바로 연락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
근데 탁 퇴소해서 나왔는데 전화가 오더래요.
어,
그래서 여보세요 했더니 아 여기 이만갑 작가인데요. 뭐요? 이만갑이라고? 저 탈북자 아닙니다 하고 꺼버렸대요. 너무 놀라가지고 뭐 그 정도로 그게
아, 아.
어,
진짜 요즘은 탈북하는 것도 많이 좀 늘었어요. 또 그거 고난의 행군을 통해 가지고 늘기도 하고.
지금 현재 그 <clears throat> 북한에서 행방불명된 사람들은 100만 명이 넘어요.
음,
진짜 100만 명이 넘고 지금도 북한하고 이렇게 전화랑 하고 뭐 어디에 뭐 탈북자 가족이 있고 하니까 전화도 하고 하는데 그 지역에 할 때마다 행방불명된 사람이 없는 데가 없어요.
네.
음,
그리고 근데 한국에 온 사람들은 3만 2천 명 정도밖에 안 돼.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 나머지 사람들은 어디 갔냐 이거지.
중국에도 있을 것 같아.
그렇죠. 중국에 많죠.
제가 볼 땐 거의 모두가 중국에 가 있고
그렇죠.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상당히 중국은 보면 여자들은 살아남는데
음.
아,
남자들은 못 살아.
맞아요. 남자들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저기 그 하나원의 선생님이 탈북자 선생님인데 자기는 태어나서 남자로 태어나고 후회해본 거를 중국에서 후회해봤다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네.
음,
글쎄요.
북한 여자들은 밥을 얻어먹고 사는데 자기는 먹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리고 다른 탈북자 남자들은 막 강도,
강도예요.
음.
도둑질을 안 해본 게 없고 이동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어디 갔나고 해서 봤더니 러시아에 가면
음,
네.
음.
방목 같은 거?
아니 전쟁 체치니아든가 어디든가 이렇게
아,
아, 전쟁 용병.
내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용병으로 가는 거야 그게.
어,
음,
어,
남자들은 10년 군사복무를 하다 보니까 그게 싸울 줄 알거든.
음,
어,
그러니까 그냥 거기에 나가서 용감하게 싸우는 거지.
음.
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이 사람이 3년을 하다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네,
네.
그래서 가고 싶으니까 집에 가고 싶어서 계속 그러는데 집에서는 이 사람이 죽은 줄 알고
네.
예,
제사까지 다 지냈단 말이에요.
예, 예.
3년제까지 다 지냈단 말이에요.
그 사람 오래 살겠네요.
근데 <laughs> 이 사람 가고파서 계속 끌다가 한국을 알았으면 왔지 이 사람이.
예,
근데 그 생각 너무 세뇌돼서 한국 갈 생각 안 하잖아요 북한 사람들이.
어, 어, 어,
음.
그러다가 대사관에 가서 트렁크 두 개를 꺼내놨어.
네.
예,
그거 뭔지 몰라. 이 사람도
북한
예,
말 안 해.
대사관에서요?
예.
네.
이거 장군님한테 바친다고 나 고향에 보내달라고 집에 보내달라고.
네.
그러니까 그 트렁크 대사관 사람들도 못 열어보지 그거.
네.
다시 그냥 원래 가다가 하나만 주고 그다음에 북한으로 가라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래서 <laughs> 구매한 영을 해서 <laughs> 돈을 받아가지고 돈을 가지고
어, 그게 다 돈이었구나.
음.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
응, 응.
근데 어쨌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왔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
네.
그다음에 와서 살다가
음,
네.
<laughs> 어디 간지 없어졌어요. 어쨌든
그거마저 당에 바치고. <laughs>
지금 계속 북한에서 이런 현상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인신매매당하고 전쟁 가고 이러는 거 보면 이거는 중국 정부가
음,
음.
음,
예, 뭐 정부를 욕할 건 못했지만 정부가 일단 굉장히 눈 감아주고 그거를 북송시켜주고 하는 게 굉장히 그러니까 거기 상품화 돼가는
음,
근데 우리가 고난의 행군 때 뭐 남자들은 중국 가서 도둑질한다 했잖아, 오빠.
거.
음.
근데 고난의 행군 때 다 도둑질은 다 한 번씩 다 해보지 않았어요?
아니 고향 고난의 행군.
그렇죠.
그런 말은 숨겨.
아니 남자들은 진짜 군대 북한 군인들은 다 도둑놈이라잖아요.
다 해봤을 것 같아. 원래 그지.
그렇죠.
고난의 행군 때 제일 심했어요, 그거.
그래가지고 우리 동네에도 할머니들이 이렇게 햇볕 쬐느라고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다들 이렇게 울바자 앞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하는데 군인들이 탁 지나만 가면은 공산군이 떴다고 하고 다들 각자 자기 집으로 뛰어들어와요.
응, 맞아.
낮에도. 왜냐하면 백주 대낮에도 도둑들이 너무 하니까.
맞아. 강도야 강도.
그때 시범경으로 걸려 들어가고 민가에 가가지고 쌀을 훔쳤다고 해가지고 우리 동네에서 12명을 공개 처형을 했어요.
응, 응.
군인들을 세워놓고 2명은 주도를 한 애, 2명은 교수형을 하고 그리고 10명은 공개 처형을 하는데 다 입에 재갈을 물려.
어, 어.
그때 제가 9살이었어요. 9살인데 다 오라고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사람들이 다 가자 해갖고 그 강둑 위에다가 세워놓고 사람들이 숱한 거 했는데 어떤 군인이 나와갖고 제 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민가에 들어가서 쌀을 독질하고 막 이랬다고. 그런데 뭐 군인들 쫙 세워놓고 쏴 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총 들어다니까 그 사람들이 재갈 물렸는데 막 얘기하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총을 딱 쏴니까 그냥 막 다 죽는데 그 순간은 못 봤어요. 너무 끔찍해가지고.
근데
그리고 다
그거는 진짜.
공개 채용은 다 나도 한 번 봤거든요, 어릴 때.
근데 그게 다 끝나니까 그냥 이렇게 막 이런 가마니 같은데 돌돌돌돌 말아갖고 화물차에
아, 맞아.
응, 응, 응.
막 실어가지고 가버리고.
근데 고난의 행군 때 군대들이 도둑이 제일 많은 이유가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얘기하셨는데 그 나라에서 나라가 좀 힘들다 보니까 그 배급을 못 주니까 군대들하고 제일 힘들어가지고 군대들이 먹을 게 없잖아요.
그치.
원래 북한이랑 그 군대도 그 영양실조도 제일 많아요.
응, 응. 맞아.
어, 맞아요.
맞아. 어, 영실이.
영실이 진짜 제일 많아. 진짜 말랐잖아요. 북한
어,
맞아요.
군대들.
강영실이.
영실이 진짜 제일 많은 게 북한 군대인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 할 거 없으니까 민간의 집을 들어가서 이렇게 또 살려고 하는 그 법이
그렇지. 그리고 그 상사들도 오면은 제일 먼저 도둑질하는 것부터 가르친대.
음,
네, 맞아.
응.
그 얘기, 나도 그 얘기는 들었어요.
제일 먼저 잘 도둑질해야 되고, 응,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총살은 왜 하냐고 자기네가
아, 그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보낸대, 도둑질하라도 막 이렇게 보낸대요.
시켜놔가지고.
너 갔다 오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음.
조절해오라고.
응, 응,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군 우리가 학교 밭이 있잖아요. 학교에서도 농사 지니까 학교 밭이 있는데 우리가
응.
학교 잠시만 학교 밭, 아, 학교 밭, 밭.
학생들이 경비를 서니까 응,
밭.
음, 음.
학교에서도 농사를 짓잖아요. 학교 밭.
음.
그래서 그거를 짓는데 우리 동네에 군인이 많았어요. 근데 우리는 학생이니까 학생이 경비를 서는데 야, 다 일어서 돌아서라 이러면은 아, 군대인데 어떻게 무섭잖아요.
아, 어.
돌아서 있어. 그럼 자기네 그냥 다 따가는 거예요, 그냥. 근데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대놓고 딱
군대니까. 어. 야, 다 돌아서 눈 감고 돌아서라 이러면은 아, 어쩔 수 없이 무서우니까 그렇게 대놓고도 막 그거 가지고 가고
근데 군대가 좀 이미지가.
그게 10년 이상 복무를 하는데 국가에서 식량은 안 하고 니네가 알아서 하라고 하니까 군인들이 이제 뭐 염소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키우다가 아무래도 쌀이나 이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군대들은 응. 응, 응,
그러니까 민가에 와서 그걸 도둑질 하는데도 이게 마음이 약한 친구들은 이걸 못 하다 보니까 영양실조가 와가지고 우리 동네에도 영양실조로 가자마자 1년도 안 돼서 돌아오는 군인들이 진짜 많았어요.
응, 맞아.
그러면 집에서도 해줄 게 없잖아요.
응, 응,
집에서 이불 덜려고 보냈는데 거기서도 영양실조 돼서 오니까 그때 막 한창 유행했던 게 쥐고기가 영양소가 좋다 해갖고 쥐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많아서
응, 응, 맞아. 쥐 메뚜기, 메뚜기도 영양실조 좋다고.
그 군대들이 뭐 아는 게 뭐 도둑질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민간인들도 그 군대가 너무 도둑질을 하다 보니까 좀 머리가 쓰니까 북한에는 좀 잘 사는 사람들이 그 땅집이라 해서 집을 좀 많이 지어서 살고,
응, 땅집. 응, 응, 응,
주택 주택.
이렇게 좀
주택.
자탄층,
응,
많이 이렇게 짓잖아요.
응.
응, 응,
자기
독집
맞아.
독집을 짓잖아요.
응,
그러면은 무조건 개를 기르는데 개도 군대를 못 이겨.
타나와야 돼.
그러면은
어,
맞아.
진짜 개도 군대를 못 이겨. 오빠 그 유리 같은 거 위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담벼락을 이렇게 넘어서 오기 때문에 거기다 쇠사슬 아니면 유리를 이렇게 뾰족뾰족
응, 응. 도둑 들지 말라고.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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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뾰족뾰족하게 깨가지고 막.
못 뛰게.
응,
근데 그것도 넘어온다는 게 참.
어떻게 하냐면 그 마대 포대를 탁 덮어갖고 그냥
아, 신기한 것 같아.
네.
노래 부르면 넘어요. 그거 넘는 거는 뭐
아, 그렇겠다. 이 담요 같은 거 덮으면은 아프지.
고난의 행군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인간성.
응,
음.
이게 사람이 배고프니까 <clears throat> 일단 인간성이고 뭐고 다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
내가 살던 아파트가 시가가 200만 원으로 평양에서 추방돼가지고 지방에서 시골에서 그 북청 옆에 있어.
응, 응, 응,
거기서 산 아파트가 200만 원으로 그때 그 제일 비싼 아파트였단 말이에요.
어. 어.
철도 옆이고 역전 옆이고 전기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응,
어.
근데 윗집에 있는 인민반장은 그 집을 2만 원에 산 거야.
네.
2만 원에.
응.
음.
그래서
그러니까 200만 원이면은 되게 비싼데.
200만 원인데 나는 200만 주고 샀는데 이 사람은 2만 원 주고 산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살았나 샀냐 사연을 듣다 보니까 국가에서 배급을 주다가 갑자기 못 주는 게 고난의 행군 아니에요.
네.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을 걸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뭐 캐먹고 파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다 먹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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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북한 아예 항폐화 됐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마지막에 정안되니까 집을 내놓은 거야, 사라고.
예,
맞아. 그런 사람들 많아요.
아,
근데 신기한 게 이거야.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젊은 사람들은 이걸 이해 못할 것 같아요.
응.
200만 원짜리 집을 150만 원에 내놨단 말이에요. 이게 팔릴까 하는 거야. 먹을 게 귀하니까 안 팔리고 있는 거야, 그게.
그렇지. 예.
그거를 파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왜냐,
아니, 사지도 않고 그거 살 거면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집 따위가 필요 없단 말이야, 지금.
아니 그냥 산에가 천막 지놓고 그 돈 가지고 먹고 살면 돼요.
먹고 사는 게 낫죠.
응,
그러니까 훅 파고 불 떼고 그냥 아궁 만들어서 굴뚝 박아놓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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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네,
지게 노력해서 움막 치고 그냥 살지 집이 필요 없단 말이야.
응. 그렇죠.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걸 야, 뭐 한 10억 되는 거 2만 원에 사라면 내가 살까?
맞아요.
그거 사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야. 돈 있어도.
네,
응,
왜냐면 먹을 게 더 귀할 때는
음,
응,
그 집을 안 산다고.
네,
응,
진짜 이 집이 안 팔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200만 원짜리가 2만 원까지 내려갔어요. 2만 원까지.
응,
음,
그러니까 이민반장이 그때 결혼해가지고 그래도
네,
응,
결혼해가지고 집 살아야 되니까 총 재산 4만 얼마 있던 데서
네,
응,
<laughs> 2만 원으로 그 집을 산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응.
아,
그 집을 사고 정말 가난하게 살아요.
네,
그래서 나는 좀 잘 살았. 나는 좀 이렇게 좀 컴퓨터로 막 계속 먹고 살았어.
아,
근데 사진도 찍어주고 하면서. 근데 베란다에다가 물고기를 말리면 없어져.
네.
뭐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빠.
그래서 옷 4층인데 없어져. <laughs> 그래서
오빠 층이야.
당연하지.
와,
당연하지 그거는.
앞에 아파트 가서 좀 살펴라고 하는데 앞에 아파트 가니까 그 장대에다가 뒤에 꼬챙이를 꽂아갖고 그 이민반장 세대주가 <laughs> 꽂아서 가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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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뭐
그리고
아니 저 오빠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살충이라고요? 제 7층 아파트 있을 때 우리 집 앞에 가오리 널어놓은 거 옆집에 청년이 와가지고 베란다 타고 와서 가져가는 거 제 눈으로 봤어요. 학교 갔다 오는데 그 사람이 <laughs> 우리 집 넘어가가지고 가오리 물고기 그걸 또 갖고 넘어갔는데 야,
맞아.
아 근데
얘기를 못했어요. 근데 그걸 아니 네,
그왜 못해? 그건 좀 나. 그 닭을 키웠는데 닭도 없어지는 거예요.
네.
뭐 오빠 당연하지. 다 없어지지.
좋아라고 가져가죠.
뭐 강아지 개 다 개도 강아지 다 있는데.
베란다에 있는데 낚시코에다가 옥수수를 껴가지고 짱 내려보내니까 나달 못 먹은 닭이 옥수수 보더니 미친 거야 완전히. 딱 짜먹었는데 <laughs> 걸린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끌고 가는데 이게 걸리니까 닭이 소리를 못 내요.
아니, 오빠는 평양 청구석에서 와가지고
와,
아, 평양에서 와서 모를 수 있구나.
몰라. 세상 돌아가는 거를 몰라 지금.
촌구석이래.
평양 청구석에서 와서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아, 평양이니까 모를 수 있겠다.
아씨,
모른다고 지금.
저희도
몰란 것 같아.
<laughs> 그럼.
북한에는 그러니까 전기가 없다고 냉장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응.
응, 응, 응.
아,
있는데 사용 못 하잖아요.
없죠.
그래서 저희도
응.
책장으로.
김치액도 바닷가라서 명태를 이렇게 막 말리면은 저희가 2층이었거든요. 5층짜리 아파트가.
어,
근데 2층에는 잡히니까 항상 4층 아, 아버지 어머니 저희 명태 좀 널어주세요 하면 그 사람이 대신에 널어서 말려주거든.
어,
그 4층 집에
응,
어.
높은 데다가
막 뛰어나.
응,
높은데 높은 집에 가서 도둑
낮은 데면 도둑 맞히니까.
응.
맞히니까. 그러면 4층 안 도둑 안 맞출 것 같아요. 지붕에 올라가서 밧줄 내렸다 읽어서 내려 타고 내려와서 도둑질이 가거든요. 또.
그 명태 몇 마리를 왜 목숨을 걸고.
그 보면은 그 딱 군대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아니, 어째 저는 제가 겪은 건데 내가 겪은 게 아니고 내가 한 건데 어떻게 했냐면 아 진짜 너무 죄송하지만 어 우리가 농사를 짓는데 어 여름에는 풋강내를 먹어야 되잖아요.
어. 응.
8월 달이면.
그쵸, 그쵸. 핵강내.
근데 그 핵강내를 내가 그거를 먹으면 가을에 수확할 게 없어요. 그러면은 또 다음에 고생하잖아요. 그러면 새벽 3시나 4시에 남들이 다 잘 때 안 자, 우리는. 안 자고 준비를 하고 있어. 다른 집 거를 훔치러 가는 거야.
진짜.
<laughs> 다른 집 거 훔쳐서 우리가 먹는 거야. 그 강냉이를.
옥수수.
그렇죠. 그래야지 우리가 가을에 이게 이것도 도둑질도 엄청 부지런하고 머리도 엄청 좋아야 되고 <laughs> 그래야 할 수 있는 거지.
그럴 것 같아. <laughs> 부지런해야 돼.
오빠처럼 평양 청구석에서 오면은 아무것도 못 살아.
생활력이 없잖아요.
지방에서 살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진짜 그렇더라.
나는 밖에 그 유미 언니처럼 얘기하는 게 막 도둑질하려고 대기를 했잖아. 난 톱밥을 도둑질하 대기를 해서 그 학교가 그 고난 행군
톱밥도 도둑질하지. 청소. 응. 맞아.
땔감.
보면은 모든 게 다 그냥 몽땅 그냥 학생 자체 부담이에요.
응. 진짜 맞아.
몽땅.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북한은 학교에서 모든 필요한 거를 학생들한테
음,
응, 무조건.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거 안 바치면 그냥 왕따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쵸.
예.
아, 맞아.
분필, 지시봉, 뭐 그리고
응.
칠판
책상 그리고
책상, 의자.
지우개.
예.
그러니까 텃밥이 귀하다 보니까 없어.
청소도구 다.
귀해 맞아.
그러면 어느 집에서 뭐 할까 새벽에 딱 언니처럼 대기를 하고 있어. 아, 새벽이네 사람이 없네. 그럼 가서 텃밥을 훔쳐오고. 아,
아, 맞아.
야,
진짜. 응, 응.
고난의 행군 때.
북한에는
너까지 도둑질했으면 아마
그 톱밥을 가지고 물 넣고
맞아,
청소.
이래갖고 청소를 하잖아요.
응, 응.
청소하잖아요.
바닥에 먼지 날린다고.
그 나머지 또 사용한 더러운 톱밥은 또 우리 불 때잖아.
불 떼잖아. 응, 응.
그 아궁이다가. 맞아요, 언니.
응, 응, 맞아.
맞아요.
텃밥을 다져서 불을 떼면 밤새 밤새 그래도
음.
은근히.
은근히 은은하게 온도를 따뜻하게
맞아.
응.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평양 촌놈이라고 하는 게 <laughs> 평양
평양 세트장에서 와가지고
상처받았어.
난 세트장.
<laughs> 평양 북한
<laughs>
그래서 오빠 모르는구나.
세트장이잖아요.
근데 진짜 평양에 있다가 지방에 딱 오니까 여긴 진짜 처절한 삶의 현장.
그럼요.
그야말로.
응.
그치.
그리고 군대한테 대드는 민간인들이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음.
악밖에 안 남았으니까.
살겠다고.
그렇죠.
평양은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누워 있다가 군대들이 오잖아. 그 군대들은 너무 배고픈 거예요.
네.
음,
네.
군대는 많고 쌀은 안 주고
음,
네.
뭐 그러니까 군대들 너무 배고프니까 도둑질하러 오다가 들키면 무서운 게 없어.
음.
그냥 때리고 패고 하면 죽어요. 그럼 도망가요.
음.
군대들이 때린다고요, 민간인을?
그러면
어머.
아.
왜 뭐 북한 사람 아닌 듯이 <laughs> 놀라고 있어.
아니, 우리는 같이 싸우지 막 이러면서 아이씨 막 이러면서 야 이씨 막 이러면서 야, 넌 엄마 아빠 없냐?
어 지방은 지방은
<laughs> 야, 너 동생이 없니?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이렇게
막 이러지.
틀리네.
사투리를 이렇게 하는데 무서운 거야.
어, 막 그러지.
이 사투리가 너무 무서운 거야. 평양에서 지금 막 금방 왔는데 여자가 말하는데 예쁜 여자하고 환상이 다 깨지고 완전히.
그럴 수 있다.
네.
<laughs> 근데 어쨌든 평양에서 그러고 있는데 군대가 한 집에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문 열고. 문 열고 탁 들어왔는데 그 집 여자가 이렇게 눈 떴다가 눈 딱 마주친 거야, 군대하고. 그다음에 거기 자는 흉내내는 거야 다시.
어.
무서워서.
무서워가지고.
가만 안 놔두니까.
응.
음,
그러니까 약간 그냥 들어와서 쇠톱 같은 거로 북한은 자물쇠 이런 거 걸잖아요.
음.
그냥 노래 부르면서 쏘는 거야 그냥. <laughs> 그래서 쌀을 7kg 가져갔대.
좀 평양 좀 미개하네요.
야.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근데 시골에 지방에 가니까 군대하고 싸우더라고.
아니
싸워야지 같이.
평양에 꼬집이도 많고 원래 처음에는 선군 정치를 내밀다 보니까 군인들한테 대둔다는 거는 민간인들이 상상을 못 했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그 군인들이 도둑질을 그렇게 하고 마지막 도둑하고 눈도 마주치고 맨날 그러니까 싸우지 않을 수밖에 없어.
응. 음, 그쵸. 악에 바치니까. 음,
우리 집에 그러니까 북한이 도둑이 많이 드니까 마당에 개를 많이 키우잖아요.
그죠?
큰 이렇게 대형 개들을 많이 키우는데 갖다 놓으면 노는 족족 걔네한테 깽소리도 없이 다 잡혀가는 거예요, 개가.
음, 음, 맞아, 맞아.
자, 개도둑질에 대한 이야기.
근데.
즉 그건 제가 진짜 전문가인데, 자, 오늘도 시간이 다 됐습니다.
해보셨네 또 오빠가. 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마저 들려주겠습니다.
아 진짜요? 벌써?
네.
그럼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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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